명확하게 이 사건의 진실은 가리되 일부 횡행하고 있는 거짓 선동 뉴스로 인해서 국민들이 역사에 대한 진실을 올바르게 알리지 않고 호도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국민을 지키는 군의 사기와 영향을 미쳐서 국가안보가 흔들리지 않도록 명확하게 당시 사건의 절차, 그다음에 진위, 진실이 명확히 밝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곽규택 의원님.
<clears throat> 예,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입니다. 다시 한번 무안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인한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국가적으로 슬픈 시기에 또 엄중한 국정조사 특위위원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여야 할 것 없이 국민들께 이번 사건의 진상을 밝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박균택 의원님.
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대내외적으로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상황도 엄중합니다. 이럴 때 국민께서 우리 국회에 바라는 모습, 그에 대한 기대가 있을 것입니다. 정쟁을 지양하고 사실관계를 명확히 충실하게 확인하는 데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이런 위기 상황을 악용해서 진실을 왜곡하려는 시도, 가짜뉴스 이런 것들을 우리 위원들이 같은 마음으로 단호히 배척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익을 최우선으로 국민을 중심에 두고 조사 업무에 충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임종득 의원님.
예, 임종득 의원입니다. 먼저 무안공항 참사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역사적 의미가 깊고 국민적 관심이 지대한 국정조사 특위에서 활동하게 되어서 마음이 무겁고 책임의 막중함을 느낍니다. 국정조사 특위 활동을 통해서 실체적 진실을 밝혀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사법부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위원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진우 의원님.
네. 우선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과 또 유가족분들께 머리 숙여서 깊은 애도와 조의를 표합니다. 이번 사안의 엄중함과 중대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헌법 수호를 위해서 성역 없는 진상규명에 앞장서야 할 책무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헌법을 지키기 위한 절차 역시 헌법의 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고 법치주의입니다.
조사 절차는 성역이 없어야 되고 예단이 없어야 하며 적법 절차가 준수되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진상규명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기호 의원님. <clears throat>
무안공항의 제주항공 참사 유가족들께 깊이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애도해 마지 않습니다. 이 특위를 통해서 비상계엄 선포 이유와 과정을 철저히 규명하고 책임질 사람은 책임을 지도록 하면 됩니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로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법치를 바로 세워야 하는 대한민국 국회가 국가를 무력화하고 초헌법적 대국민 선동에 앞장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잘못은 인지하지 못한 채 남의 잘못만 문제 삼는 것은 법치에 입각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임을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3인 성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 사람이 모이면 없는 호랑이도 만들어낸다는 것으로 아무쪼록 이 특위가 3인 성호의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란 선전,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라는 내란죄 프레임으로 헌법재판소를 향해 전방위적 압박을 가하는 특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용혜인 의원님.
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목숨을 잃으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지난 12월 3일 내란 이후에 벌써 한 달 가까이가 지났습니다. 오늘 오전 윤석열 피의자에 대한 내란 체포영장이 발부가 되었고 사상 초유의 내란이 있었고 큰 혼란이 있었지만 오늘 체포영장 발부처럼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하나하나 바로잡아 나가는 과정을 밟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사는 수사대로 엄정하게 진행되어야 할 것이고 탄핵 심판은 탄핵 심판대로 엄정하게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정조사는 국정조사대로 이 내란의 진상을 밝히고 책임자들에게 책임을 묻는 일에 집중해야 할 것이고 그 과정이 헌정질서를 바로잡는 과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큰 책임감을 느끼고 많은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역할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의원님들이 가짜뉴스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우리 위원회가 모쪼록 내란 수괴가 퍼뜨리고 있는 경고성 계엄과 부정선거 등의 가짜뉴스에 단호하게 대응하고 헌정질서를 바로잡는 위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면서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유망하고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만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한 달도 지나지 않아 곧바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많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까지 꾸준히 이슈되고 있는 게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 극에 치달으며 피해가 나날이 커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당연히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고 그중에서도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는 우리나라에서 의료 수준이 높은 기업들 중에 한 곳이 대장주 역할을 하며 피해 지원을 위한 돈이 몰릴 것이다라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할 한 종목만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5906-2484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답장으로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906-2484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크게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